이 새끼, 씨발. 말 개세졌네, 야.
어렵다, 어렵다, 어렵다.
니 군대더니, 군대 가더니 말만 배웠냐?
이제 전역한다고 이제 민간인인 척 하는데.
어, 방금, 방금 진짜 어렵다.
존나 세게 얘기하네, 야.
야, 동영이, 동영이 미친 유머, 유머 오죠.
와, 너무 세게 얘기한다, 동영아.
잘못 떴습니다.
상처받았잖아.
잘못 떴습니다.
아, 나 부캐네?
야, 동영아, 이제 니 짬이면은, 니 짬이면은 잘 못 들었습니다가 아니라 그냥, 에?
야, 피해, 대아포.
이러지 않냐?
아니야, 이거야.
어? 자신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자신가?
나 말년, 말년 때 간부들이 물어보면은, 에?
잘 쓴다?
에? 이래.
자신가?
우린 얘라고는 못해.
자신가?
아, 오빠는 안 돼.
이거
컨디 빠졌다.
자신가? 기다려. 자신가?
롱포, 롱포, 롱포 픽.
롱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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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롱포.
머리야, 야, 야, 라플, 야, 패스포! 저야, 머리들! 저, 라플 온 거 몰랐어?
아, 씨발, 패스포.
자신가?
왔다, 왔다, 왔다.
개, 땡겨.
아, 짜증나. 아, 짜증난다.
근데 그거면 나와.
아,
오.
아, 씨발!
아, 짜증난다.
야, 내가 쟤 다 때렸는데, 한 명도 아무도 못 때렸냐?
아, 짜증난다.
우린 다 죽었었지. 야, 현범, 님 뭐 했냐?
나 이 킬.
어, 인정.
어, 그러네. <laughs> 내 밑에 뭐냐?
형, 뭐해?
헐, 말 걸었어.
야, 나 패스포 가다가 뒤졌지. 블랑필, 블랑필.
도영아.
응?
여군, 여군분이 너 보고
나? 그, 이거 나서 난, 어?
이웃이라고 하시라고?
응, 나는, 나는 그분이, 그분이 깔라, 어? 그분이 엎드리라면 엎드려야 돼.
그분이 엎드리라면 엎드려.
실각 하나, 실각 하나.
그분이 엎드리라면,
와, 어, 나이스, 대박!
아하이, 어딨어?
어, 아, 행복하다.
그분이 엎드리라면, 그, 그분이 유격대 팔 번 하라면 팔 번 해야 돼.
숏 한 번만, 버닝가 봐.
야, 내가 볼때 이거 아, 싸운다.
숏 불, 버닝가 봐.
굿. 아, 슈퍼, 야, 어디야? 삼 밀리야? 삼 밀리미터 빠졌다. 삼 밀리미터 빠졌다.
응?
그렇지. 와, 신발. 아!
두 대, 피오십, 피사십.
필, 필, 필.
굿. 아, 실망할 뻔했다, 형.
야, 야, 야.
아, 짜증난다.
<laughs>
아, 씨, 또.
야, 안 맞았다.
못하는데?
내가 삥, 나 잘못 때렸네.
한 밀 앉아있다.
삼 밀리미터 따볼까?
사우드 클.
야, 삼 밀리미터 따볼까?
나이스.
쇼다폭, 쇼다폭. 아이, 길망 어떤 색.
아, 미안.
누군데?
아, 나,
그냥.
내 밑에는 나한테 뭐라
야, 시험 몇 명이야?
사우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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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우도.
했다.
아, 잠깐만. 그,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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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플 필.
소라, 쇼 까봐. 어디야?
뭐.
오, 얘 뭐야, 씨.
아니, 쇼.
기훈이 형 어디야?
뭔, 사우도, 사우도.
그 아래, 왼쪽 아래, 왼쪽 아래 꽂아, 왼쪽 아래 꽂으라고.
아, 깜짝 놀랐어.
아, 아, 그렇지.
라플 필.
그렇지.
필, 필, 필.
콜라, 콜라. 나이스.
얘, 쇼 하나 더, 쇼 하나 더, 쇼 하나 더.
끝났어.
또 있어.
쇼스나였다. 쇼 노기스나.
자, 쇼, 형, 버는 걸 주면 사리.
아, 이거 안 온다고. 니가 가야 돼.
안 온다고?
어, 형, 왼쪽
어, 안 와, 얘 안 와. 절대 안 와.
피 몇인데, 얘?
아래 꽂아. 얘 백이야. 왼쪽 아래 꽂아봐.
백이지.
왼쪽 아래 꽂아봐.
믿고 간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나 믿고 왜, 어, 나 믿고 왜, 나 믿고 왜,
왼쪽 위야, 왼쪽 위. 왼쪽 위라고.
아, 녹기, 씨!
여기.
어, 높이, 높이.
<laughs>
아니, 뭐!
아, 아, 그걸 못 잡네.
아, 핑. 개쓰레기다, 너네, 진짜. 어?
그걸 못 잡네.
아니, 이 정도는 알아서 예상했어야지. 핑계 대지 마.
아니, 쇼 왼쪽 아래 꼬사박까지 나왔는데 예상을 해보라고?
<laughs>
와, 짜증난다. 쇼도 안 나오겠지? 나 잠깐 볼게. 다운, 다운. 야, 기다려봐. 투샷이거든, 이거? 패스할게. 나 원샷. 머리 하나 땡겼다.
쏘리.
투샷이면 얘기해줘.
아, 숏 반피. 왼쪽.
쓰리깡 같은데.
한 반피.
야, 안 보여. 쓰리깡 좀.
뭐야? 꼴등에서 왜 죽었네? 정말 엠지쓰리였어, 개새끼.
와, 이 새끼 못 죽이겠다.
아, 뭐하나.
쇼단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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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단도.
필짤, 필짤, 필짤.
쇼단도야.
이거 소리가 한번 긁고 오른쪽으로 빠져.
내가, 나,
다시 돌아와.
내가, 내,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나 긁으면서, 아니, 누나, 나 긁으면서 가, 긁으면서 그냥 쏘면서 가, 쏘면서.
아, 현범이가 쇼체지, 그냥.
아, 사우도.
자, 누나 쏘면서 가, 쏘면서.
머리 타오도.
쏘. 그렇지.
씨, 씨발, 존나 어이없네.
어디야?
머리,
머리, 머리,
아, 머리, 머리.
머리, 머리,
머리, 머리, 머리, 머리.
한 대.
머리,
한 대만!
피 오십구, 피 오십구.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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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머리 왔어, 머리 왔어, 쇼으로 왔어. 너 쇼 돌았어.
쓰리깡 되게 안 좋은 자리 아니야?
쇼로 돌았어. 그냥 가도 돼, 형.
하늘이. 뭐야, 그냥 홀로 간 거 아니야?
아.
음.
아.
아, 뭐하나.
아.
아니, 못 쏘면 대머리,
야, 쇼, 쇼스나, 쇼스나 불킹으로 한 번 딱
아, 몇 명을 잡아줘야 돼. 아, 짜증난다.
나라면 잡았다.
따주든가. 아,
못 쏘면
나라면
어차피.
대머리 빨리 때리던가.
나 몇 명 잡아줘야
어?
<laughs> 야, 어차피 이겨, 어차피
돼.
나보다 더,
이겨.
어, 짜증난다.
나보다 더 살았어. 더 살았어.
야, 시끄러워, 현범아. 이거, 이번 판 동영이가, 동영이가 캐리하고 있어.
일 킬 차인데, 나랑 뭐.
맞아. <laughs>
어이, 어이가 없네, 진짜.
아야. 야, 동영이는 라운드를 따줬고, 너는 킬딸만 줬고, 인정?
와. 아, 저 형은 뭐만 하면 나 킬딸이래.
킬딸 새끼.
아,
아, 킬딸 새끼, 진짜.
뭐야, 기억자 샷. 소름 돋네.
보여줄게, 형이. 야, 다 비켜, 씨발.
반샷 왼벽.
이게,
와, 와! 나 망했어.
왼벽 반샷인데?
야.
빠졌네, 아.
서렌 피치시.
아, 아.
어.
대마.
나 현범존이야.
하나만 따줘, 하나 내가 딸게. 텔포?
아니야, 아니야. 어, 형, 형, 욕심내면 안 돼. 나오면 말해줄게.
안 가, 안 가, 안 가, 안 가, 안 가.
이거 꼬챙이 될 수도 있다.
음.
나 비일이라.
귀엽다.
나이스!
아, 좋아. 아우, 좋아. 아우, 행복해. 아우. 아, 짜증난다. 오, 나이스.
어, 짜증난다.
아, 행복하네.
와, 구라핑 진짜 어떤 놈이야.
가나.